지난 수요일 밤 삼성 갤럭시 언팩 2020 행사 보셨나요? 온라인으로만 진행된 이번 언팩 행사 어땠는지 정리해보고요. 그 밖에도 네이버 통장이 망해가고 있다는 얘기도 해볼게요. 그럼 더욱더 재밌어진 위클리 IT 7 출발합니다. 네이버 모르는 사람 있을까요? 메일, 카페, 뉴스, 웹툰, 쇼핑, 네이버 페이 등등 뗄래야 뗄 수 없는 포털 사이트죠. 이런 네이버가 최근 금융까지 도전, 네이버 통장을 출시했어요. 무려 연 3% 수익률을 주겠다는 프로모션으로 고객들이 바글바글 할 줄 알았는데 이게 웬걸? 6월 3일 출시 이후 7월 초까지 27만 명을 모았는데 7월 한 달 동안 가입한 사람은 겨우 3만 명. 거기에 연 3% 수익률 프로모션도 종료된다고 하니까 가입자들이 통장에서 돈을 다시 빼갈까봐 네이버는 발 동동 구르고 있는 거죠. 네이버 대표가 담당 부서를 직접 혼냈다는 소문까지 들려올 정도인데요. 네이버 측은 계속해서 더 나은 혜택을 제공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국내 대형 포털 사이트의 금융권 도전 계속 이어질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전 이 게임이 이렇게 잘 될지 몰랐어요. 넥슨의 바람의 나라 연이 누적 다운로드 260만 건, 출시 일주일 만에 최고 매출 게임 2위에 올랐는데요. 작년 12월부터 리니지 M과 리니지 M2가 계속 1, 2위에 올라와 있었는데 역전을 한 거죠. 거기에 뒤이어서 중국에서 던파 모바일이 출시가 됐는데요. 이게 또 심상치가 않아요. 우리나라에서도 서비스 중인 던전앤파이터의 모바일 버전인데요. 원래 중국에서 인기가 많았던 게임이라 모바일 버전도 관심이 컸고 사전 예약자 수는 6천만 명. 와, 우리나라 인구수보다 많네요. 역시 대륙. 어쨌든 중국에서까지 성공을 하게 된다면 넥슨은 역대급 매출을 올릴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게 업계의 전망입니다. 한편 우리나라로 무섭게 치고 들어오는 해외 기업도 있습니다. 바로 넷플릭스죠. 9월 3일부터 KT 올레TV에서 볼 수가 있다고 해요. LG U+에 이어서 두 번째인데 올레TV의 가입자의 수까지 합치면 무려 1,500만 명이 넷플릭스를 안방에서 TV로 볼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LG와 KT가 넷플릭스와 손잡는 동안 SK브로드밴드는 소송 날짜를 잡았는데요. 망 이용 대가를 달라고 한 SK브로드밴드에게 넷플릭스는 난 못 준다 한 거죠. 그런데 넷플릭스가 LG U+ 올레TV와 손잡고 한국에 진출하려고 하는 만큼 소송을 취하하고 SK브로드밴드와 제휴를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만약에 그렇게 되면 넷플릭스는 어마어마한 고객층을 얻는 거죠. 다양한 국내 콘텐츠와 킹덤, 인간수업, 범인은 바로 너 같은 오리지널 콘텐츠까지 볼 수 있으니까 앞으로도 넷플릭스의 한국 공략은 계속 이어질 것 같네요.
스마트워치의 요즘 트렌드는 건강이죠. 이번에 공개된 갤럭시 워치 3에서도 심전도 측정 장치가 내장되었다고 하고요. 혈압이나 심박수, 수면 상태를 체크하는 건 헬스케어 기능이 있는 디바이스라면 기본이 되어버렸죠. 그런데 이번에 공개될 애플워치 시리즈 6에 혈중산소 모니터링 기능이 들어갈 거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이 기능이 중요하다 생각되는 이유는요, 바로 코로나 환자의 증상과 연관이 있기 때문인데요. 건강한 성인의 혈액산소 농도는 보통 95% 이상, 이 수치에 이상이 생기면 삐삐 하고 경고를 해준다는데, 코로나 환자 일부 중에 혈액산소 농도가 낮아지는 증상을 보이는 사람이 있거든요. 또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 의료 서비스가 중요해졌잖아요. 이런 스마트워치를 잘 이용하면 1차적으로 내 몸 상태를 잘 체크할 수 있겠죠? 세상 진짜 좋아졌어요. 대륙의 실수가 진짜 실수였네요. SKT가 45만 원대의 미텐라이트 출고가에다가 약 37만 원의 공시지원금을 책정했습니다. 애초에 국내 5G 폰 중에서도 가격이 제일 낮았는데 공시지원금까지 하면 8만 원에서 13만 원대, 5G 폰을 10만 원대로 살 수 있다는 게 좋은 게 아니죠. 그만큼 안 팔리니까 싸겠죠? 실제로 샤오미의 미텐라이트가 국내에 출시된 수량이 수만 대 정도, 팔린 건 네 자리 숫자, 제대로 망한 거죠. 이번에 처음으로 국내 이동통신 회사를 통해서 야심차게 출시한 제품이었는데 상황이 이렇다 보니 앞으로도 이통사를 통한 샤오미 폰 판매가 이뤄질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네, 2000년대 초중반 출시했던 가로본능 폰 기억나시나요? 기둥에 매달려 있는 아저씨가 아직도 기억에 남는데요. LG가 이와 같은 형태의 차별화된 폼 팩터 제품을 출시하겠다고 하네요. 이름은 윙이라고 하고요. 메인 디스플레이를 돌리면 마치 날개를 편 모양이라서 이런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로 화면으로 영상을 보고 보조 디스플레이에서는 키보드를 띄워 채팅을 할 수도 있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겠죠. LG는 이 스마트폰을 통해 실적을 반등시킬 거라고 말하고 있는데 글쎄요. 제품을 출시할 때마다 한 군데씩 꼭 빼먹는 느낌이라 이번에는 더 완성도 높은 폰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삼성 갤럭시 언팩 2020 행사가 우리나라 시각으로 밤 11시 온라인을 통해서 공개가 됐어요. 갤럭시 노트 20 시리즈, 갤럭시 버즈 라이브, 갤럭시 워치 3, 갤럭시 탭 S7 시리즈, 갤럭시 Z 폴드 2가 공개가 됐고요. 미스틱 브론즈 컬러를 컨셉으로 생방과 녹화본을 번갈아가며 진행이 됐습니다. 스마트폰부터 태블릿, 웨어러블 디바이스까지 전체적인 스마트 기기를 동시에 발표해서 애플처럼 제품 간의 연동성을 높이고 삼성만의 생태계를 만들어내려는 의도가 보였어요. 출시일은 갤럭시 노트 20 시리즈가 사전 판매 이후 21일부터 공식 출시되고요. 갤럭시 탭 S7 시리즈는 사전 판매 없이 21일부터 판매됩니다. 갤럭시 버즈 라이브와 갤럭시 워치는 바로 구매가 가능하고요. 갤럭시 Z 폴드 2는 9월 중으로 더 자세한 정보가 공개된다고 하네요. 한 주간의 IT 뉴스 정리해드리는 위클리 IT 7. 다음 주 새로운 소식들로 찾아올게요. 안녕!